1876년 개항 이후 인천을 중심으로 서양약업이 한국에 들어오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로 일본인들이 운영하는 회사였는데 아라이약방과 야마기시천우당이 유명합니다. 이후 한국인들이 만든 제약업체들이 만들어졌습니다. 1897년에 설립한 동화약방과 1913년에 창업한 조선매약주식회사가 대표적입니다. 1912년 조선총독부에서는 약품 및 약품영업 취체령을 통해 약업법규를 정비하였습니다. 이에 따르면 약업 종사자는 의사 처방전에 의하여 약제를 조합하거나 약품을 제조 판매하는 약제사, 약품을 판매하는 약종상, 약품을 제조하고 판매하는 제약자, 매약을 조제하거나 수입 판매하는 매약업자로 구분되었습니다. 일제는 약제사의 숫자를 억제하였으므로 약제사보다는 약종상의 숫자가 훨씬 많았습니다. 법규의 정비에 따라 1915년 조선약학교 같은 교육기관이 만들어지고 1920년 제1회 약제사 시험이 실시되어 약업인들이 본격적으로 배출되기 시작하였습니다. 해방 이후에는 1953년 약사법이 공포되고 1958년 대한약전이 발행됨으로써 약업제도가 정비되었습니다.